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같이 낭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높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낮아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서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회복을 짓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환상을 통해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철저한, 철저한 심판을 선고하시면서 동시에 남은 자들에 대한 구원과 다윗 언약의 성취를 약속하십니다. 샬롬의 하나님이 아닌 심판의 하나님으로 제단 곁에 서십니다. 그곳에서 예배를 폐하시고 성전 파괴를 주도하십니다. 죄악의 온상이 된 성전을 향해 희생제물로 거짓과 탐욕을 치장한 종교를 향해 성전을 이익의 수단으로 삼는 종교 권력을 향해 복을 거두시고 화를 선언하십니다. 은혜의 장소를 우상 숭배 공간으로 바꿔버린 이스라엘을 끝까지 찾아내 진멸하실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와 나를 보신다면 하나님의 처소로 흡족해 하실까요? 우리 공동체와 주의 성전인 나의 모습은 진실된 하나님의 처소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자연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심판을 주관하지 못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선민이라는 특권은 하나님의 정의를 상실한 백성에게 면죄부를 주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요 유일한 상속자라는 교만함에 빠져 하나님의 심판에 안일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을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열방의 흥망성쇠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죄와 불순종을 쉽게 정당화하거나 면죄부를 주는데 익숙하지 않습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의 멸망과 왕조의 몰락 속에서도 다윗 언약을 기억하시고 성취하실 것입니다. 아모스 당시 다윗 왕조는 장막으로 대변할 만큼 왕조로 불리기에 미약하지만 하나님은 퇴락한 다윗 왕, 왕권을 회복하셔서 오랜 원수인 에돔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까지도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언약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긍휼을 거두지 않으시고 약속된 미래를 보게 되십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오실 날을 그렇게들 얘기합니다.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내년이 될지 후년이 될지 십 년 후가 될지 이렇게 어떤 상상 속에서 판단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거의 오실 때가 됐다고 봅니다. 나라와 나라가 서로 부정하며 싸우며 또 사람과 사람이 서로 믿지를 못하고 이렇게 타락된 그러한 세상 속 하나님은 결과적으로 심판할 때가 됐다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보더라도 정치가 얼마나 불안합니까? 여당, 야당, 민주당, 국민의힘 나누어져서 자기들이 맡은 직분을 다하지 못하고 자기의 책임은 다하지 않고 남에게 전가하며 나의 유리한 방식대로만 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대한민국인지 자유 대한민국인지 의심할 정도의 심각하게 우리나라가 타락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인간으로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시고 적을 물리치게 하시고 오직 예수만이 나타낼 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이 진정 바른 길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가 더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여 주여만 할 게 아니라 당장 무릎 꿇고 나의 과오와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반성하며 회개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한 걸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신앙은 회복되고 이 대한민국도 완전한 자유민주국가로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정상적인 그러한 자리에 서리라 믿습니다. 약속의 땅을 회복하시고 다시는 뽑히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은 추수를 끝마치기도 전에 파종을 시작하고 포도주 만드는 일이 한창인데도 새 씨앗을 뿌려야 할 정도로 풍성한 수확을 경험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출발하는 백성에게 다시는 그 땅에서 뽑히지 않게 하겠다는 말씀으로 용기와 소망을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새롭게 하나님을 향한 그 투철한 신앙으로 새롭게 출발할 때에 하나님은 그 땅에서 뽑히지 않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소망과 또 우리 원하는 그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지투국가에서는 대한민국으로 우뚝 서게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이 잘못되고 어떤 것이 바른 길인가를 선택해서 우리는 지금 잘 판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된장인지 고추장인지 분별하셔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으로 이 시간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위해서, 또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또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또 썩어 빠진 선거관리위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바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 삶에 죄악된 단을 허물고 새로운 출발을 준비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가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된장인지 고추장인지 구분을 못하고 날뛰고 있습니다. 바다로 가는 것인지 산으로 가신지 구분이 안 되고 있습니다. 선인장, 선장이 지금 방향을, 방향키를 놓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방향키를 잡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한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께서 강권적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정상적인 행정과 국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